네, 이렇게 삽목할 가지가 준비되었어요. 그러면 이제 요거를, 어, 가지를 삽목할 수 있도록 잘라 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 여기 마디 아래를 이렇게 잘라주시고요. 요 잎은 이렇게 떼어주세요. 이렇게 떼어주고 이렇게 떼, 아, 두 잎을 떼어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위에를 자르고, 이 잎이 너무 많으면 뿌리 내리는데 지장이 있으니까 잎을 좀 이렇게 적당히 정리해주고, 또 하나 해볼까요? 음, 이것도 여기 자른 부분 있죠? 요 위에 잎 두, 두 개를 이렇게 따주세요. 그리고 한 마디나 두 마디 정도 위에를 이렇게 잘라주세요. 저는 삽목을 여기다가 좀 많이 하거든요. 음, 고구마 구워 먹는 직화구이 냄비예요. 이렇게 배수가 적당히 되고 또 깊지 않고 그래서 이거 아주 제가 잘 활용하고 있어요. 흙을 너무 많이 넣지 않는 게 좋아요. 여기 반 정도만 채우도록 할게요. 요 삽수를 꽂아주는데요. 이 버베나는 정말 거꾸로만 꼽지 않으면, 예, 그렇게 꽂지 않으면, 예, 잘 자라는 아이니까 거꾸로만 꽂지 않고 이렇게 꽂아주세요. 뿌리가 났는지 한번 살펴볼까요? 우와, 아, 이 정도면 화분에 옮겨 심고 또 화분에 심고 남은 아이들은 화단에 좀 심어볼 생각이에요. 아, 이렇게 화분이 준비되었어요. 여기다가 이렇게 망을 깔고 이 아이들이 꽃이 피면 또 얼마나 예쁠지 기대가 돼요.